안녕하십니까. 건설업 전문 노무사 사무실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건설업 외국인 일용근로자 세무신고 및 고용보험 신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건설업에 일하는 외국인 일용근로자 세무신고 부분을 살펴보면 외국인 근로자의 체류자격과 무관하게 세무신고는 하셔야 합니다. 즉 원천세 신고와 지급조서 신고를 해줘야 하는데 체류 자격이 없는 경우에도 여권번호로도 신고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외국인 근로자 고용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세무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세무신고를 안 했을 때 경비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될 수 있으며 또한 세무신고를 안 했다고 해서 안 걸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엔 불법 고용에 대한 신고는 세무신고보다는 다른 경로에서 걸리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건설업에 일하는 외국인 일용근로자의 고용신고, 즉 근로내용 확인신고를 살펴보면 F2 거주비자, F5 영주비자, 그리고 F6 결혼비자의 체류 자격을 가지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의 경우 내국인과 동일하게 고용신고를 해주시면 되고 E9 비전문 취업비자, H2 방문 취업비자, F4 재외동포의 경우에는 외국인 고용보험 가입 신청 후 고용보험 신고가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E9과 H2 체류 자격의 경우에는 고용허가제를 받아야 고용보험 가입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업 외국인 일용근로자 세무신고 및 고용보험 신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건설노무 카페를 통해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